첫 번째는 과연 헤어진 연인과 정말 인연이었는지 확인이 필요해요. 이를 알아보는 방법으로 소울넘버라는 것을 활용할 텐데요. 아마 소울넘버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한마디로 소울넘버는 서양 운세에서 인연을 보는 중요한 숫자인데요. 간단히 생년월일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보여드리는 사이트에 본인 및 상대방의 생년월일만 넣으면 아래와 같이 삼각형 안의 숫자, 즉 소울넘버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소울넘버 그룹은 세 개의 그룹으로 나뉘는데요. 일이구 그룹, 그리고 삼오칠 그룹, 마지막으로 사육팔 그룹이 있어요. 만약 본인과 상대방의 소울넘버가 같은 그룹에 있다면 이건 서로 강하게 끌리는 관계를 의미해요. 자, 여러분도 자신 및 상대방의 생년월일을 통하여 소울넘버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만약 나와 상대방이 같은 그룹에 있다면 서로 끌리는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헤어진 후에도 재회의 가능성이 높아요. 즉, 헤어지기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같은 그룹의 번호가 나오지 않아서 속상하시다고요? 본인과 연인의 소울넘버를 합쳐보시겠어요? 궁합수라고 하는데 궁합수마다 각자 만남의 이유를 운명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세한 궁합수는 다음 편에서 다뤄볼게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구이합을 가진 대표 커플은 배용준, 박수진 커플, 십이합을 가진 커플은 신애라 차인표 커플, 백종원, 소유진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는 헤어진 연인에게 인연이 아직 남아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선 과거 또는 미래 연도의 운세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류준열과 혜리는 둘의 생일을 입력하고 실제 관계가 소원해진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면 준열은 이십이 번, 혜리는 이십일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이 숫자들은 보통 결혼의 시기를 나타내지만 이때 헤어졌다는 건 인연이 끝난 것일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사, 십삼, 이십일, 이십이 번이 나오는 해에 헤어지셨다면 인연이 사실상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어요. 추가로 칠 번과 십육 번은 보통 지긋지긋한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헤어지는 숫자이고요. 따라서 이 숫자가 나오는 해에 이혼을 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김민재, 황재균은 십육 번일 때 이혼, 티아라 지연은 이십일 번 때 이혼을 했네요. 자, 여러분도 상대방과 헤어진 연도의 숫자를 확인해 보시고 아직 인연이 남아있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 전현무도 한혜진과 교제할 때 이십일 번일 때 이별을 했었네요. 그리고 이혜성에게 십육이 들어왔을 때 헤어진 걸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어떻게 재회할까 방법에 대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부분이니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세요. 간단히 말하자면 앞서 설명드린 소울넘버 그룹에 따라서 재회할 수 있는 접근 방법이 달라지는데, 먼저 상대방 소울넘버가 일이구 그룹에 있다면 먼저 연락하지 마세요. 이 그룹에 속한 이들은 자존심은 강하니 몰래 염탐하는 것을 좋아해. 따라서 지속적으로 인스타그램이나 카톡 프로필 업데이트 등을 통해서 혼자 외롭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면 몰래 보다가 궁금한 마음에 문득 연락을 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홧김에 여러분의 연락처를 지웠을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항상 에스엔에스 등을 통하여 언제든 연락을 취할 수 있게 노출해 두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으로 상대방의 소울넘버가 삼, 오, 칠 그룹에 있다면 사람들을 공략하는 게 중요해요. 즉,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 내가 이별 후 얼마나 힘든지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귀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이 그룹의 사람들은 사회관계망을 매우 중시하고 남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이 힘들어하고 있어서 걱정된다 같은 이야기를 듣는다면 아마 이를 관심을 가지고 듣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소울넘버가 사, 육, 팔 그룹에 속해 있다면 현실적인 공략 방법이 필요해요. 이 그룹은 리얼리스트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기준이 중요한 분들이죠. 예를 들어 리얼리스트인 이 그룹은 대부분 현실적인 사회적 잣대나 기준에서 상대방이 자신과 안 맞다고 생각해서 이에 대한 무관심으로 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재회를 하기 위한 접근 방법도 이전에 부족했던 현실적인 부분, 즉 돈이나 사회적 명예 등이 이들의 잣대를 충족시켰다는 메시지가 충분하게 전달되어야 해요. 쉽지는 않지만 이 방법이 사, 육, 팔 그룹에는 가장 효과적입니다. 앞서 전달드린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나 고민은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사랑이 다시 행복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